전북 지역에서 지난 6일 8,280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확진자가 다른 사람 몇 명을 감염시키는지를 나타내는 재생산 지수는 0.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6일 지방선거에 출마하는 더불어민주당 전북 지역 예비후보들의 공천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형평성에 대한 잡음과 논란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송하진 시도지사협의회장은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에게 지역 균형 발전에 힘써달라고 건의했습니다. 새만금 국제공항 조기 착공 등 지역 공약 사업을 국정과제에 반영해달라고도 당부했습니다. 전북도는 기초연금 부정수급을 예방하기 위해 수급자와 배우자의 소득과 재산 등 인적정보를 조사합니다. 도는 수급자 개인정보를 최대한 보호하는 범위 내에서 기초연금 부적정 지급 여부를 가려낼 계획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 뉴스입니다.
전북 지역에서 지난 6일 8,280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역별로는 전주 3,221명, 정읍 450명, 남원 396명, 김제 256명입니다. 확진자가 다른 사람 몇 명을 감염시키는지를 나타내는 재생산 지수는 0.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대유행이 정점을 지나 감소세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번 주부터 사적 모임 인원을 10명으로 늘리고 영업시간도 자정까지 연장했는데요. 영업에 큰 피해를 본 자영업자들은 물론 시민들도 환영하는 분위기인데 실제 번화가 밤거리는 어떤 모습일까요? 김진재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가 완화되자 시민들은 일단 반기는 모습입니다. 아직 영업시간에 제한이 있긴 하지만 이전보다 모임 시간과 인원의 여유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1시간 늘어났는데 1시간이라도 뭐 주변 사람들 만날 수 있고 그래서 더 즐길 수 있어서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부터 사적 모임 제한 인원은 10명으로 늘었고 식당과 주점 등의 영업시간은 자정까지 연장됐습니다. 정부가 최근 코로나19 감소세와 소상공인 피해 등을 고려해 거리두기 조치를 일부 완화한 겁니다. 하지만 도심 번화가 풍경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밤 10시를 전후해 손님들이 빠져나가자 일부 매장을 제외하고는 빈자리가 대부분입니다. 지금 시간이 밤 11시 7분인데요. 영업 가능한 시간이 1시간가량 남았지만 길거리와 식당은 한산한 분위기입니다. 거리두기 조치가 완화된 지 이틀째 되는 날, 상인들도 아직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 월요일, 화요일밖에 안 돼서 그런지 딱히 손님들 숫자나 인원수에 대해서 차이는 하나도 못 느껴졌어요. 네, 그냥 저번 주랑 별로 다를 게 없이 느껴졌습니다.
2020년 5월 이후 약 2년간 이어져온 사회적 거리두기. 규제가 완화됐다고는 하지만 이미 매출이 크게 줄어든 상황이다 보니 고민거리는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기대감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예, 너무 오랫동안 이걸 해와가지고 저희 사람 관리하는 데에서도 갑자기 또 시간이 바뀌어야 되고 저희도 이제 가게에서 변화를 줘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걱정이 되고.
이번 거리두기 조치는 오는 17일까지 적용됩니다. 정부는 이후 상황에 따라 거리두기 완전 해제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방역 상황들을 중점적으로 고려하면서 거리두기를 해제하는 조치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대유행이 감소세에 접어들었지만 이전 일상을 온전히 되찾기까지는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TV뉴스 김진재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선 예비후보였던 정세균 전 국무총리에 대한 지지를 호소한 이환주 남원시장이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전주지법 남원지원은 7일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이 시장에게 벌금 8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단체 대화방에 특정 예비후보를 지지하는 글을 게시했다는 내용의 공소사실 모두 유죄로 인정한다고 판시했습니다. 송하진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장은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에게 지역균형 발전에 힘써달라고 건의했습니다. 송 협의회장은 지난 6일 오후 윤 당선인과의 통화에서 지방재정 강화 방안 등 실질적 지방분권 정책을 추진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전북도지사인 송 협의회장은 새만금 국제공항 조기 착공 등 지역 공약 사업을 국정과제에 반영해달라고도 당부했습니다.
전북도는 기초연금 부정수급을 예방하기 위해 수급자와 배우자의 소득과 재산 등 인적정보를 조사합니다. 기초연금은 만 65세 이상 고령층 가운데 인정소득이 기준액 이하인 가구에 지원하는 복지제도입니다. 도내 지원 대상은 올해 기준 30만 3천 명으로 각각 30만 7천 원을 받습니다. 도는 수급자 개인정보를 최대한 보호하는 범위 내에서 기초연금 부적정 지급 여부를 가려낼 계획입니다.
전북 민심을 잡기 위한 각 당의 공천 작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더불어민주당의 텃밭으로 불리는 전북에서는 민주당 후보에 대한 유권자의 관심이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다 보니 당내 검증 과정에서 잡음과 논란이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정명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6월 지방선거에서 전라북도 내 기초단체장 선거에 나서는 전 도의원 A씨. 5년 전 교통사고를 낸 뒤 운전자를 바꿔치기한 것이 드러나 벌금형을 선고받았지만 민주당 예비후보 자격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공감, 체감, 만족감의 소통 공간 역할을 충실히 하겠습니다.
반면 알선수재 범죄 경력이 문제가 된 임정엽 전주시장 출마 예정자는 부적격 판정을 받았습니다.
임 출마 예정자는 민주당 검증위원회의 월권 행위라며 형평성 문제를 제기합니다.
해야 되는 음주와 뺑소와 성폭력 등 7대 범죄에 국한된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 조항과 아무런 관계가 없고 완주군수 공천과 주민 심판을 받아 사실상 사면이 확정됐음에도
하지만 민주당 전북도당은 도민 눈높이에 맞는 심사를 위해 위원 절반을 외부 인사로 임명했고 규정과 절차에 따라 결론을 내렸다며 일축했습니다. 임 출마 예정자는 결국 후보 부적격 효력을 정지해달라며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모든 걸 열어놓고 공감하지 않는다면 인정여비를.
전북도당 공천관리위원회가 추가 검증에 착수했지만 논란은 좀처럼 수그러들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앞서 예비후보 자격을 심사했던 일부 검증위원이 또 공천관리위원회에 임명되면서 선입견에 얽매이지 않겠느냐는 우려도 나옵니다. 또 부적격 판정을 받아 이의 신청을 한 예비후보자의 회생 여부도 곧 결정될 예정이어서 논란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1차는 내려왔고요. 2차는 아직 안 내려왔습니다.
윤준병 공천관리위원장은 취재진에게 도민 눈높이에 맞도록 엄정하고 공정하게 심사하겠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부안군수 예비후보들이 부동산 투기 의혹을 받는 권익현 부안군수의 자진 사퇴와 사법당국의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김종규, 김성수, 김상곤 예비후보는 7일 전북도 의회에서 공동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들은 권 군수가 자신이 허가한 태양광 사업시설 부지를 배우자 명의로 매입하는 등 투기 의혹이 있으나 공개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권 군수는 선거철을 맞아 유력 후보에 대한 흠집내기용 네거티브로 사실과 다르다고 반박했습니다. 전북도지사 출마를 선언한 김윤덕 국회의원이 경제 블록화를 통해 전북의 경제체제를 바꾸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의원은 7일 전북도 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전북 지방자치단체 5개 권역 경제 블록화의 구체적 방안을 설명했습니다. 그는 생명바이오 산업 권역과 스마트 그린 광역경제권역 등 5개 권역을 통해 전북의 각 지자체를 하나의 산업으로 묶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박수열 더불어민주당 정읍고창 환경보호특위위원장이 고창 군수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박수열 예비후보는 전북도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고창 지역 발전 공약을 밝혔습니다. 박 예비후보는 5만 평 생태 온실공원과 어린이 놀이공원 조성을 약속했습니다. 또 모양성에서 고창시장까지 걷고 싶은 거리 조성과 복분자 신품종 개발 등 농생명 산업 지원도 공약했습니다.
요즘 거리를 걷다 보면 곳곳에서 활짝 핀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디로든 떠나고 싶은 계절, 봄이 왔는데요. 코로나 확진자 수가 정점을 지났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더욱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코로나로 닫혔던 국제선 하늘길이 다음 달부터 본격적으로 열릴 거라는 전망이 나왔는데요. 국토교통부는 오는 7월까지 국제선 운항 횟수를 코로나19 사태 이전의 절반 수준인 2,500여 회까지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행업계는 이런 추세라면 3분기 이후에는 여행업계가 정상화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올 여름 휴가는 해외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계획 세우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다만 나라별로 코로나19 대응 체계가 다르기 때문에 사전에 확인해야겠습니다. 일상 회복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느낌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가 발생하고 사망자도 여전히 나오고 있는데요. 봄을 만끽하되 경각심을 늦춰서는 안 되겠습니다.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LG헬로비전 전북방송 고객센터 임직원들이 시골마을 방역 봉사활동을 벌였습니다. LG헬로비전 전북방송과 고객센터 임직원들은 7일 김제시 동중마을에서 찾아가는 우리 동네 방역 서비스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봉사활동은 마을 주민들이 대부분 고령자들로 방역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고객센터 임직원들의 제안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시골 지역이라 대부분 어르신들만 계셔서 방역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지금 봉사자분들께서 오셔서 어르신 댁마다 곳곳에 다 방역을 해주시고 그런 점이 굉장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자주 찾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르신들 저희가 직접 찾아뵙고 또 그분들하고 또 대화도 나누면서 이런 많은 소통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을 단위에 이렇게 저희가 소독을 하면서 저희 직원들도 보람도 느꼈고 또 어르신들의 그런 과도 소통하면서 좋은 시간을 저희 같이 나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